관객이 될게 노래에서 아 뭔가 떼창 부분이 있어. 어 거기에서 트랙을 거의 한 여덟 개 정도 써 가지고 정신이 나가는 줄 알았어. 왜냐면 원래는 많은 사람들이 떼창을 하는 부분인데 저는 저 혼자밖에 없으니 제가 많은 사람들을 다 역할을 해 해서 불러야 되거든요. "예." 이런다고 치면 "예." 도 넣고 "예." 도 넣고 "예." 도 넣고 "예." 도 넣고 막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개똥꼬쇼 하고 왔어. 뭔 함박이들한테 받아. 음. 음질도 안 좋은 거. 옛날에 받았었거든. 저거 그 아 우이 우이님 그 오리지널 곡 쇼츠 할 때 받았었거든. 아우 힘들었어.